자, 사십이 페이지 다 펴요. 음. 사십이 페이지. 어, 삼각비를 이제 좀 마무리하고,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일단은 우리 이제 선행하는 입장이니까 원 단원을 나가 볼게요. 여기 이제 새로운 대단원이거든. 자, 첫 번째 중단원 이름이 이제 원과 직선이죠. 원과 직선. 원과 직선이라고 하는 중단원인데, 자, 처음 이제 다루는 주제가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주제야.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원을 이제 하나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이렇게 그릴 건데, 자, 그 너희들 현이라고 하는 도형이 뭔지 아나? 현. 알아요? 현악기 할 때 그 현이야, 현.
줄.
줄, 줄이죠, 그쵸? 그 현악기가 얘들아 대부분 어떻게 생겼냐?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딱 여기다가 줄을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튕기는 이런, 이런 구조죠. 튕기거나 이렇게 켜거나. 그렇지 않냐? 그래서 요게 이제 현인데, 여기다가 선분을 요런 식으로 이제 해놓으면 요걸 현이라고 부르죠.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여기 만난 점을 A, 여기를 B라고 하면은 얘가 이제 현 에이비가 될 거야. 그치? 맞아요? 그리고 원은 당연히 중심이 있어요. 중심을 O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하거든. 자, 이 O에서 현 에이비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볼 거야. 어, 수선의 발. 이렇게 내렸어. 여기를 H라고 한번 해볼게. 자, 여기서 이제 결론이 뭐냐면은, 자, 그래서 여기 O에서 현 에이비에다 수선의 발 H를 지금 내린 상태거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결론이 뭐냐면은 오에이치가 어, 현 에이비를 어떻게 한다? 수직 이등분 한다. 자, 이게 성질입니다. 오케이? 근데 이제 도형 문제 많이 공부해봐서 알겠지만 저게 왜 저렇게 되느냐 보다는 저 성질을 이용하는 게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게 수학적으로 <laughs> 중요하다라고는 얘기 못 하겠는데 일단 시험 문제로는 그렇게 나와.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이제 요 성질을 외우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한번 증명을 좀 해볼게요. 한번 봅시다. 결론이 얘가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얘가 이제 현을 이등분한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지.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수직이란 말은 뭐 굳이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치? 이등분 한다는 것만 이제 보여주면 되는 거야. 자, 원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반지름은 중요한 지점하고 중심을 연결해서 항상 이제 그어 보는 게 좋거든. 원에서는 항상. 자, 이렇게 되면 삼각형 두 개가 나오는데, 아, 이 길이가 같다는 걸 증명해야 될 거기 때문에 저 삼각형 두 개가 어떻다라고 보여주는 게 좋겠어? 합동이다. 그쵸? 맞아요? 합동이다라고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합동이 되나? 어떤가?
되죠? 자, 우리 중이 때 배웠던 내용이 무슨 합동이죠? 무슨 합동이죠? <laughs> 무슨 합동일까? 아, 어. 자, 일단 두 삼각형에서 여기는 수직이고, 자, 요 오에이치라고 하는 변은 공통으로 갖고 있는 변이지. 그치? 그 다음에 오에이랑 오비는 원의 무엇이니까 같아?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같죠. 자, 그래서 합동 조건이 지금 된 거야. 무슨 합동이야, 이게?
에스에이에스?
땡. 아니다.
에스에스에스?
<laughs> 어? 에스에스에스? 아닌데. 자, 에스에스에스면 우리가 지금 이게 같다는 걸 보이고 싶은데 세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가 말이 되나?
알에이치.
알에이치에스죠. 알에이치에스. 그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기억나요? 어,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이 두 개가 있었어. 알에이치에스랑 알에이치에이. 맞아? 자, 이거는 직각, 빗변, 그 다음에 어떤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다. 이거죠. 그쵸? 얘는 직각삼각형에다가 빗변의 길이 같고 어떤 다른 한 내각의 크기가 같다. 이거예요. 그쵸? 맞아요? 어, 이, 이거 각각 뭐였는지 기억나나? 단어가?
그 두 번째 거 발음이 기억이 안 나.
어. <laughs> 어, 이게 이거는 그, 그 직각이죠. 라이트 앵글이죠. 그쵸? 얘, 얘가 뭐였더라?
뭐 하이퍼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어, hypotenuse인가?
하이?
나도 잘 기억이 안 나. 이거는 사이드죠. 사이드. 그래서 어, 직각에다가 빗변의 길이 같고 두 변 중 어떤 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합동이 돼요. 그래서 합동이 됐으니까 당연히 에이에이치의 길이랑 비에이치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맞아요? 어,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야. 자, 현에다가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내리면 그 수선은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오케이? 자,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있잖아. 반대로 생각하면은 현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면 그 수직 이등분선이 어디를 지난다고 볼 수 있겠어요? 수직 이등분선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이제 다시 얘기하면, 반대로 얘기하면은 현이 이렇게 있을 때 현에다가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딱 그었어. 그럼 이 수직 이등분선 상의 어딘가에 원의 중심이 딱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어, 요게 현의 수직 이등분선의 성질입니다. 굉장히 이제 원의 성질에서 처음 나오는 얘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야. 자, 요걸 이용해서 이제 삼 다시 이 번을 갖다가 좀 보여볼 건데, 자, 삼 다시 이 번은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 현의 길이라고 돼 있죠. 맞아요? 자, 현의 길이라고 돼 있는데, 그 첫 번째 그림 한번 봐봐. 자, 첫 번째 그림 이렇게 돼 있고, 원의 중심 O가 있고요. 자, 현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서 수선의 발 오엠, 그래서 수선의 발 오엔 이렇게 그어봤는데 이 둘의 길이가 같아졌어. 응? 오엠과 오엔을 그어봤더니 길이가 같아졌어. 자, 여기가 에이비고 여기가 씨디라고 하면은, 자, 오엠하고 오엔의 길이가 같으면은 현의 길이가 같아진다. 이게 결론이에요. 이거 그냥 그럴 것 같지 않냐? 그럴 것 같아요? 어때요? 다시 한번, 원의 중심에서부터 두 현까지의 거리가 동일하면 이 두 현의 길이가 같아진다. 이게 결론이에요. 이렇게? 자, 이것도 간단하게 증명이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다가, 자, 중심에서, 자, 어떤 이제 특정 점까지는 반지름을 연결하는 게 원에서는 보통 많이 쓰는 방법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들었는데 이 두 삼각형이 또 뭐가 되겠어? 합동이 되겠죠? 그치? 어, 이것도 무슨 합동이지? 알에이치에스죠, 이것도. 자, 이거는 이제 빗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당연히 같을 것이고, 자, 여기까지 거리가 같다라고 해놨으니까 당연히 같은 거고, 수선이기 때문에 여기는 수직이 돼서 직각삼각형이 됐고, 그래서 R, 그 다음에 H, S 합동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지게 돼 있어요. 맞죠? 자, 근데 아까 여기서 수선을 내리면 이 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얘, 얘 같고 얘, 얘 같으니까 결국 이거랑 이것도 딱 같아지는 거지. 맞나? 맞아요? 어. 자, 그게 이제 첫 번째 성질이에요. 자, 어, 그러면 그 두 번째 성질도 그냥 이해되지 않을까? 두 번째 성질은 반대야, 얘들아. 반대. 자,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 이번엔 현의 길이가 같다라고 돼 있는 거야. 자, 이번에는 에이비랑 씨디의 길이가 같으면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에까지의 길이도 서로 같아진다. 이게 결론이라는 거죠. 이해될까요? 음. 아까는 뭐였어? 거리가 같았을 때 현의 길이가 같다는데 이건 반대야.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에서부터 그 두 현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거리를 재보면 이 거리도 같아진다. 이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조건하고 결론 서로 뒤바뀐 거라고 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성질들을 지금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래서 그 옆에 사십삼 페이지 아마 요거 잘 이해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거든. 그래서 사십삼 페이지를 지금부터 풀어봅니다. 거의 다 풀어보세요. 그냥 금방 할 거야 아마. 사십팔 페이지인가? 원의 접선의 길이라고 돼 있죠? 가 아니구나. 사십사 페이지구나. 사십사 페이지. 자, 이게 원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원 밖에 점이 있어. 자, 원 밖에 점에서 이제 접선을 그을 거예요. 자, 접선을 그으면 얘들아 몇 개 접선을 그을 수 있지? 몇 개 접선을 그을 수 있죠? 두 개 그을 수 있지 않나?
아니냐? <laughs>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이렇게 그릴 수 있지. 맞아요? 자, 이거를 여기서부터 쫙 해서 다 접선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보통 시작되는 점에서 접점까지를 보통 접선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어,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접선이라고 부르는데, 자, 두 개의 접선의 길이는 어떨 것 같아?
같은.
같겠죠. 그치? 그냥 직관적으로 봐도 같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게 왜 같아지는지 잠깐만 보여보면은, 자, 여기다가 접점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봤어, 얘들아. 그러면 이 접점과 연결된 요 반지름과 접선은 몇 도로 만나죠? 구십 도로 만나죠. 직각으로. 이게 언제 나온 거지? 중이 때 이미 배웠어, 중이 때. 어디서 배웠었어, 중이 때? 아, 어디서 배웠었지? 아니에요.
또
아니에요. <laughs> 그 힌트, 외심, 내심 둘 중에 하나야.
삼각형? 아, 원. 외심?
아, <laughs> 이분의 일의 확률을 틀려버려. 내심에서 배웠지. 자, 삼각형에서 내심이 무슨 원의 중심이야? 내접원의 중심이잖아. 이게 원이 왜 이러냐. 음, 그래서 접점이 세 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접점하고 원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하는 반지름을 그으면 전부 다 이 변하고 수직으로 만나게 돼 있거든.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각각 여기서 그은 접선 두 개, 여기서 그은 접선 두 개, 여기서 그은 접선 두 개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접선하고 원의 중심에서 그 접점과 연결한 반지름을 그으면 이 접선하고는 항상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이걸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 증명을 했을까 안 했었을까?
아니었어요?
안 했어요. 그냥 받아들이고 썼어. 어, 근데 예전에, 예전에 이게 증명이 있었거든? 그리고 그 증명을 내가 소개를 해줬었어. 기억이 날까 모르겠는데. 기억이 날까? 룰이, 룰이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자, 여기 볼게. 잠깐만 얘기해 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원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접선을 그냥 이렇게 그려놨어. 그리고 여기가 접점이야. 자, 중심에서 연결해서 수직으로 만난다. 이게 성질인데, 그치? 이게 성질인데, 이걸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증명을 하는데 좀 독특한 증명 방법을 쓰거든? 이런 방법을 씁니다. 처음 들어보나? 귀류법.
예전에 말해주셨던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아마 주의 깊게 들었으면 저 단어는 들어봤던 것 같다. 이 생각 정도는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민, 민이야 어떠냐? 들어본 거 같냐?
아니요?
아니에요? 자, 귀류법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귀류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일단 그 귀류법이라는 저 증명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이런 거야. 어떤 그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사실이 있어. 증명해야 되는 사실에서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부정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럼 얘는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이르는 반지름을 그으면 접선하고 수직으로 만난다 에서 결론이 뭐야? 증명해야 되는 사실을 내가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결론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 접선과 저 반지름이 수직으로 만난다 이거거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부정을 해보는 거야. 그럼 부정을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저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으로 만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오케이? 자, 이걸 내가 O라고 하고 H라고 하고 여기를 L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래서 오에이치랑 선분 오에이치랑 L이 이거가 아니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는 얘기야. 오케이? 어, 아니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어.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점에서부터 직선 내에 있는 점과 연결을 했을 때, 연결을 했을 때 가장 짧은 거리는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가 가장 짧겠죠. 얘네들보다는 이게 그냥 가장 짧을 거 아니야. 이거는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받아들인 사실이에요. 이런 걸 혹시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나? 직관적으로 받아들인 사실?
직류법.
아니. <laughs> 뭐, 뭐, 뭐라고요? 직류법? 자, 공리라고 불러요. 공리. 공리라는 게 이제 뭐냐면은 증명 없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인 사실을 우리가 공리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서 수선의 발까지의 길이가 그냥 봐도 얘보다는 짧죠. 그렇지 않냐? 자, 이거는 그냥 받아들인 사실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이게 아니라고, 안 하라고? 아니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야. 가정을 해본 것이 어, 저게 뭔가 모순된다는 걸 내가 보일 거예요. 어떻게 보일 거냐면은 이렇게 보일 거야. 자, 여기가 수직이 아니라고 하면 수직이 되는 지점이 어딘가 있겠죠. 그럴 거 아니야, 그치? 얘가 수직이 아니라고 딱 가정을 했어? 그럼 얘 말고 다른 지점에서 수직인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냐? 자, 근데 이렇게 가정을 하면 모순이 하나 생기는데 어떤 모순이 생기냐면은 지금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르는 거리랑 어? 수직이라고 가정한 이 점까지 이르는 거리랑 뭐가 더 짧겠냐? 응? 뭐가 더 짧겠어? 이것도 너무 당연한 사실이거든? 자, 이거는 반지름에 해당이 되지만 여기 수직이다라고 가정한 요 점은 반지름보다 조금 더 나가야지 이제 H-까지 이를 수 있잖아. 그렇지 않아요? 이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생겼는데 반지름보다 조금 더 나가야지 H-까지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얘보다 더 짧을 수밖에 없죠. 그치? 그러면 수직인 점까지의 거리가 보통은 제일 짧은 건데 여기 말고 더 짧은 지점이 생긴다는 그런 모순점이 생기잖아요.
짧아야지 수직인 거 아니야?
수직이면 제일 짧은 거지. 그렇지 않냐? 여기서 어떤 점에서 직선까지 연결했는데 수선의 발까지의 길이가 그 어떤 점과 연결한 선분보다도 얘가 제일 짧을 거란 얘기야. 근데 수직이라는, 수직이 아니라고 가정을 하니까 여기 말고 수직이 되는 지점이 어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연결을 해봤더니 이 길이는 얘보다 더 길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원의 반지름보다 더 나가야 되기 때문에 더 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수직이라고 해놨는데 이 길이가 얘보다 더 길어져 버렸으니까 모순이 생겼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디서 모순이 생겼느냐? 얘가 수직이 아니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얘가 모순이 생긴 거예요. 자, 따라서 오에이치랑 L은 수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거든. 증명 같냐 어떠냐? 약간 증명 같지 않아 보이거든? 증명 같지 않아 보이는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맞는 말이에요. 아, 이거를 잘못 가정했기 때문에 이런 모순점이 생겼으니까 이게 맞는 말이구나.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지. 자, 뭐 이거는 교과과정 외의 얘기니까 특별히 이해를 못해도 상관없는데 한번 생각은 해봤으면 좋겠어. 어쨌든 우리는 이제 접선 두 개를 딱 그었을 때 중심과 접점을 연결한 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으로 만나게 된다. 이런 성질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를 뭐 A라고 하고 여기를 B, C라고 한번 해볼까? 자, 결론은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다는 걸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야. 오케이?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다. 자, 그러면 A랑 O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뭐 될 것 같아? 또 합동 되겠죠? 어. 자, 어떤 식으로 합동이 될까요? 얘도 알에이치에스, 알에이치에스. 얘는 공통인 빗변, 그치? 근데 얘네 둘은 반지름이니까 당연히 길이가 같아. 그리고 여기가 수직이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죠. 자, 따라서 에이비랑 에이씨도 같아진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근데 역시 우리 시험 문제는 저거 증명하는 것보다는 저 사실을 응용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랬지? 그래서 선분의 길이, 접선의 길이 어, 두 개는 같아진다. 원의 바깥에 있는 점에서부터 그은 접선 두 개의 길이는 항상 같다라는 거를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밑에 삼 다시 사 번 보면 내접원 이제 나오지, 그치? 이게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내심이랑 겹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접원에서 보면 왜 너네들 이런 문제 있었던 거 기억이 날까? 이렇게 이제 있었고 여기 내접원이 있으면은 여기 뭐 A, B, C 뭐 이렇게 주고서 뭐 여기 길이 주고 뭐 사, 여기 길이 뭐 사, 여기 길이 뭐 육 이렇게 이제 주고서 어? 길이 주고서 있잖아. 여기를 X라고 해놓고서 뭐 X 길이 구하는 거 이런 거 했었잖아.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날까?
맞아, 맞아. 이렇게 삥 돌아서 x로 다 표현해서 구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x면은 얘들아 여기도 x지, 그치? 여기는 사 마이너스 x, 여기도 사 마이너스 x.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사에서 사 마이너스 x를 빼니까 다시 x가 나오죠. 그치? 그리고 이 길이랑 또 여기 접선의 길이니까 서로 같아지니까 <coughs> 여기도 x. 그래서 육은 이 엑스랑 같은 거죠. 이렇게 풀었던 거 기억나나? x는 삼. 맞아요? 어, 요런 문제도 어, 여기서 또 나올 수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어, 그런 이제 문제가 있는데, 거기 삼 다시 사 번의 맨 마지막에 공식 기억날까 이거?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 합. 기억나요 이거? 이분의 일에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요 R은 뭐다? 내접원의 반지름이죠. 이런 공식 있었던 거 기억나요? 응? 어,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야. 이분의 일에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곱하기 세변의 길이의 합. 저거 어떻게 나왔는지는 이해될까? 어떻게 저런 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왜, 아, 여기다 바로 한번 해볼게. 여기 길이를 이제 A라고 해보고, 여기를 C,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볼게. B, C 이렇게 해봤어. 자, 그러면 이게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삼각형이 세 개로 이렇게 나눠졌을 때, 자, 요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맞아? 자, 요 삼각형은 넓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요 삼각형은 이분의 일의 에이알 아닌가? 그쵸? 자, 요 삼각형은 어떻게 돼? 요 삼각형은 이분의 일의 비알. 마지막으로 이분의 일의 씨알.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를 합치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거든? 맞아요? 자, 근데 이게 결국은 뭐다? 이렇게 되는 거지, 식이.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식인 거 보이나? 보여요? 자, 여기서 공통인수 뭘 뽑아낸 거야? 이분의 일 R, 이분의 일 R, 이분의 일 R을 다 뽑아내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런가? 어. 해서 여기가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넓이 공식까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이게 한 번에 다 이론을 설명하니까 지금 조금 너희들 힘들어 보이는데 마지막 거 하나까지 좀 얘기를 해볼게. 자, 이번엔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야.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자, 여기서 이제 어떤 성질을 보일 거냐면은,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자, 요런 상황은 아마 처음 볼 거야. 요런 상황은 처음 볼 건데, 자, 원이 먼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어떤 사각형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외접하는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최대한 거기 그림처럼 안 나오게 그려보려고 했는데, 자, 저렇게 생겼는데 결론은 이겁니다. 역시 결론을 미리 좀 얘기를 해볼게. 자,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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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은 음, 이거랑 이거랑 여기의 합과 같다, 이거예요. 그림 이해될까? 어, 이렇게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 돼. 아무 사각형이나 다 되는 거 아니야. 원에 외접하고 있는 사각형인 경우에 요 분홍색 부분의 변의 길이의 합하고 연두색 부분의 변의 길이의 합은 항상 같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 근데 이 결론이 어, 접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 이용하면 바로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 한번 봐봐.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여기 접점 이렇게 볼 수 있잖아. 맞지? 그치? 그럼 여기를 A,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B, 여기를 C, C, D, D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지. 변의 길이들을. 자, 그러면 이 분홍색 부분의 길이의 합은 A, B, C, D죠. 그렇지 않냐? 뭐 A 플러스 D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그냥 순서대로 보면 A랑 B랑 C랑 D를 다 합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연두색 부분도 똑같다는 거 보이나? A랑 B랑 C랑 D랑 합치면 연두색 부분의 합이 되지. 맞아? 어, 그래서 간단하게 증명이 되는데 어쨌든 눈으로 좀 기억을 해놔야 돼. 자, 요렇게 합친 거랑 옆으로 이렇게 합친 거랑 길이가 같다는 거. 맞아요? 어, 요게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성질이야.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요 중단원 얘기가 다 끝난 거거든? 자, 일단 사십오 페이지를 한번 빠르게 풀어봅시다. 사십오 페이지. 자, 그 대표 문제 중에 이백칠십일 번인데 지금 그림처럼 나와 있죠? 자, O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요거죠, 그치? 맞아요? 반지름의 길이니까 이제 여기서는 그림상에서는 요거죠. 오에이나 오비의 길이. 이걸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쵸? 맞아요? 자, 이거야. 자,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에서 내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오엠은 이게 전체가 또 반지름일 테니까 자, 오엠의 길이는 R에서 O를 뺀 거 아니겠냐? 그치? 그리고서 저기서 피타고라스 정리식을 써보면 방정식이 하나 나오겠죠. 어, 그래서 반지름, 반지름에 해당되는 저 빗변 R의 제곱은 알 마이너스 오의 제곱과 칠의 제곱을 합친 거랑 같죠.
자, 그러면 저거 알제곱은 어차피 사라지면서 일 차 방정식 나오지 않겠냐? 어, 그거 풀면 되는 거야. 알제곱 이퀄 알제곱 마이너스 십 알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사십구죠. 그래서 알제곱 사라지고 십 알은 이십오랑 사십구 더해서 칠십사. 맞나? 음, 그래서 R은 십분의 칠십사, 칠 점 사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죠. 괜찮을까요?
네.
음. 자, 문제 읽어볼게. 자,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는 반원 O의, 어? 에이비는 반원 O의 지름이고, 아, 여기가 B구나. <laughs> 잠깐만. 여기 이가 왜 두 개가 있냐. 에이비는 반원 O의 지름이고, 자, 그 다음에 씨에이씨디 디비는 반원 O의 접선이다 라고 되어 있어. 이게 접선이기 때문에, 어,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죠. 일부러 표시를 안 해놓은 것 같아. 어, 접선이면 일단 수직이 돼야 되지. 자, 그리고 이제 그림과 같이 변의 길이가 이제 에이씨랑 비디 길이 주어져 있어요. 이때 에이비의 길이, 아, 이 원의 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거지. 맞나? 어. 자, 여기서 접선의 길이가 같다는 걸 이용을 할 건데, 여기가 지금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도 십 센티미터. 자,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할 거야. 이 D에서부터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릴 거거든? 아씨, 이렇게 삐뚤빼뚤하냐. 자, 그래서 여기 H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는 당연히 같은 거 아니냐? 그치? 그래서 여기서 뭘 쓴다? 피타고라스 정리. 어떻게 쓸지 좀 보이나? 자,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서 십에서 육 빼면은 씨에이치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나오겠죠? 그치? 된 거 같지? 그치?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자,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고 루트 씌워주면 돼요. 그, 그 계산 게, 괜찮지? 어, 오케이. 자, 이백칠십팔 번 그 대표 문제 어려운 사람은 같이 봐요. 어, 반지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원 O가 있어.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 여기 표현, 표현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고 이게 팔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치? 자, 근데 접었을 때 요, 요, 요 끝점이 여기에 딱 닿은 거지, 그치?
됐어요.
된 거 같아? 진짜? 어떻게?
아니,
어.
된 것 같습니다.
자, 아쉬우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이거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죠.
네. 네.
그치? 어.